안녕하세요. 영월군 청소년 문화축제 쓰리고 홍보캐스터 손수미 청소년 지도사예요. 다가오는 26일 무엇을 하실지 고민하고 계시나요? 많은 분들이 고민하고 계실 것 같아 추천드리러 왔어요. 영월군 청소년 문화축제에 오시는 건 어떠세요? 맘껏 즐길 준비만 되셨다면 예, 오케이. 자, 그럼 영월군 청소년 문화축제를 소개합니다.
10월 26일 영월군 청소년 문화축제. 청소년 문화공연 영월뿐만 아니라 인근 지역의 멋진 공연팀도 참여한다고 해요. 벌써 기대되네요. 두 번째는 청소년들이 좋아하는 먹거리 부스, 다양한 체험 부스, 즐길거리, 볼거리가 한 번에 펼쳐진다고 해요. 마지막 하이라이트, 쇼미에도 나온 힙합 그룹인 배치기의 특별한 무대도 있어요. 그리고 스트릿, 코레오, K-팝 커버의 진수, 라움의 축하 공연도 함께 진행됩니다. 짜잔! 이번 경품은 내꼬, 소니 헤드폰, 워치 등 다양한 경품을 준비했다고 합니다.
어떠세요? 영월군 청소년 문화축제 쓰리고 참 괜찮죠? 이 밖에도 엄청난 즐길거리들이 있어 여러분들이 정말 좋아할 거예요. 아참! 개회식 행사에 많은 경품 추첨을 한다는 건 비밀? 그럼 우리 모두 10월 26일 영월군 청소년 수련관에서 만나요. 그럼 안녕!
Yes.